일단 신고 박죠.
야, 무승부 하자. 저 빡고정 시켰어.
아, 무승부를 왜 해? 무승부를 왜 해?
왜 이길 수 있어?
이길 수 있어.
빡고정 켰는데?
피어나지 마.
그니까 빠꾸인데?
야, 케어 안 하고.
내 채널에 구독하라.
잡혔다.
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한
무슨 심해 원챔입니까? 이거 언제적 심해 원챔을 가지고. 예? 모이라 원챔입니다. 어디 아나 연습하고 있습니다.
저 지금 심해 원챔.
아 맞다, 왜 지금 방송을 봐 니가 그러.
네.
뭘 자꾸 심해 원챔이야 이씨.
브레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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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.
아, 박밀. 힐 밴 세다, 힐 밴 세다, 힐 밴 세다.
아
그냥 다녀보자. 수 있어요.
뭐야?
피 관리 안 돼요.
뭐예요?
아
라인커 라인커.
천천히.
이거 안 돼요. 안 돼, 안 돼.
잠깐 할만한데?
아, 안 돼, 안 돼.
할만해, 할만하지 않나?
바로 가면 할만해. 바로 가면 바로 가면
어?
아, 심해도
바로 가면 할만해.
할만해.
바로 가면 할만해.
바로 꺼좀 할게요.
아, 위도 새끼 좀 핵 같아. 저 애쉬 어떻게 알아?
그니까 핵 같아.
저 새끼 뭐야?
네. 나이스 나이스 다 넣었어요. 할만해 할만해.
아, 위도 핵 같지 않냐?
약간 느낌 있다.
위도님.
이거 라인
오, 약간 느낌 있어. 약간 싸구려 느낌 나, 싸구려 느낌.
예.
근데 못 이길 정도 아니거든? 이길 수 있거든?
렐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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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렐리고.
켜봐, 켜봐, 켜봐. 가자, 가자. 그리고, 나이스, 나이스. 아, 켜봐, 너 켜봐.
가자. 가자 가자 가자.
아, 다코!
고! 아, 라인 보자 라인 보자.
와!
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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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나 하나.
아, 힐메, 힐메. 힐메, 힐메. 열 좀요.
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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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리.
힐 좀요.
아니, 잠깐만. 지금 힐할 애들이 너무 많아. 불이 죽었잖아. 원일이야, 원일이라고.
하나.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.
알갈.
야, 루시아.
아니야, 잠깐만.
야, 이 힐 새끼
이거 한탄창 났어, 한탄창.
아, 빡.
알갈 우리 알갈.
아, 레전드다.
이거.
아니, 루시오님, 아니, 이거 루시오가 저 뒤졌으면 안 됐어.
메모리다.
어예요.
야, 메모리야, 메모리.
근데 일단 신고 박죠.
빡고정 시킴. 야, 무승부 하자. 저 빡고정 시켰어.
아, 무승부를 왜 해? 무승부를 왜 해?
왜, 이길 수 있어?
이길 수 있어.
빡고정 켰는데?
피어나지 마.
그니까, 빠꾸인데?
야, 케어 안 하고. 예! 개새끼야! 이 새끼야! 이 찌꺼기 같은 놈아, 어? 어디 싸구려 핵을 들고 와가지고는, 어? 쳐비빌라고. 이 같은 자식. 우리가 해냈습니다, 여러분들.
뭐예요?
우리가 해냈습니다! <laughs> 우리가 한 놈 보냈습니다.
아, 핵쟁이.
저 새끼지? 아, 핵쟁이 보낸 거 맞지?
핵이 걸렸어.
오케이!
맞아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나이스, 수고하셨어요, 시님.
예, 들어가세요. 갓게임이구만. 어디 쓰레기 같은 핵을 들고 와가지고, 어디 지 인생 밥만한 그런 쓰레기 같은 핵 들고 와가지고는 이겨보려고, 아이, 뭐 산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이 계정 이거 30레벨 얼마 써보지도 못하고 가버렸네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돈 날리셨네. 빨리 빨리 올려가지고 팔아야 되는데, 그죠? 안 그러면 먹고 살 게 없는데 고생이 많네.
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.